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박지원 윤석열 탄핵 선고 지연 폭동 이어질 수도 모든 책임 헌재 몫 JTBC에서 보도했습니다. 네, 지금 이런 식으로 폭동이 일어나면 안 되죠. 그래서 국민투표로 결정을 해야 합니다. 진짜 저항권은 바로 국민투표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헌법재판소를 폐지하고 헌법재판관 전원을 탄핵하고 헌법재판소는 대법원의 헌법재판부로 만들고 그리고 국민투표를 통해서 이 국민투표 혁명이 일어나야 됩니다. 그래서 국민투표로 대통령이 해임되는 것을 봐야지 우리 국민들이 대통령도 국민에 의해서 해임될 수 있다. 그리고 국회도 국민에 의해서 해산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합니다. 국민투표는 다 가능한 거죠. 그래서 이번에 완전히 국민투표를 통해서 이 개헌 부칙에다가 국회 해산, 국민 대통령 이 임기 단축 이거를 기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게 바로 국민주권 국가고 민주주의 국가죠. 그래서 이번에 윤석열 해임은 반드시 국민투표로 해임해야 한다. 그렇지 않고 저 사법관료 8명에게 맡기게 되면 대한민국 망하게 되고 폭동이 일어나게 되고 심각해집니다.